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한티꼴입니다. 한 달 전에 제가 이 잡초가 우거졌었는데요. 이곳을 잡초 제거하고 들깨 심었습니다. 들깨들이 많이 성장을 했네요. 그래서 중간 보고를 드립니다. 이곳은 한 달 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상처럼 풀밭이었던 곳입니다. 풀밭을 제가 개간하고 들깨 심었었는데 들깨가 이제 많이 자랐고요. 들깨는 관심을 주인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랍니다. 그래서 수시로 풀도 뽑아주고 물도 주고 거름을 주면은 잘 자랄 수가 있고요. 이 깻잎들은 닦아서 상추처럼 씻어서 먹으면 매우 맛이 있고요. 또 열매는 갈아서 기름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모로 유용한 들깨 재배법을 알아봤고요. 또 제가 수확하게 되면 다시 한번 영상을 촬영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좋은 영상 제작을 위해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